자, 오늘의 강의 영상은요, 어, 계속해서 초보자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어, 두 가지의 팁을 알려드렸죠. 기술을 허치지 말자, 그리고 뭐 맞은 다음에 버튼 누르지 말자, 두 개의 팁을 알려드렸는데 오늘 추가로 또 하나의 팁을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인데, 일단은 뭐 지난번에 이제 강의 올려드렸던 거 복습을 다시 해보자면, 첫 번째는 이제 기술을 허치지 말자, 뭐 이런 거리에서 기술을 허치지 말자. 두 번째는 상대방의 공격을 맞은 다음에 상단이나 중단기를 맞은 다음에 내가 역으로 바로 버튼을 누르지 말자라는 게 두 번째 강의 주제였고, 일단은 강의 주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콤보 시동기를 너무 많이 쓰지 마라. 이게 세 번째 주제입니다. 사실 철권에 처음 입문하셨으면 다들 콤보 넣고 싶잖아요. 막 이런 거 막 띄우는 기술 맞춰가지고 콤보 막 넣고 막 상대방 막 두들겨 패고 싶어서 이제 게임을 하게 되면 하루 종일 상대방에게 이런 막 이런 거 이런 거 막 띄우는 기술만 하루 종일 쓰시는 철린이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들의 단점은 뭐냐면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거죠. 맞췄을 때 콤보를 때릴 수 있고 상대방의 체력을 왕창 뺄 수 있지만, 이게 막혔을 때 나한테 확정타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확정타에 그 들어오는 데미지의 수준은 기술마다 다 다르지만, 어쨌든 대부분의 캐릭터에 띄우는 기술은 뭐 클라우디의 컷킥이라던가 뭐 이런 하단 아케디아 같은 경우는 막히면은 큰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너무 많이 난사하시면 안 되겠죠. 상대방이 그 기술에 대한 존재감을 좀 잊었을 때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써보고, 계속해서 어, 이런 띄우는 기술을 계속 쓰면 상대방 입장에서 아, 나는 저거를 맞으면 안 되니까 저런 기술이 나, 많이 나오니까 가드를 해야겠다 하면서 가드를 한 다음에 때리겠죠. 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식으로 띄우는 기술, 샤인의 컷킥입니다. 막히면요, 이런 식으로 내가 데미지 삼십삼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샤인의 콤보 데미지는 일반적으로 이거 컷킥을 한 대 맞추면서 콤보 시동을 했을 때 보통 육십 조금 넘게 뽑습니다. 근데 막혔을 땐 삼십삼의 체력이 다는 거죠. 그러면 자, 컷킥을 한 대 맞췄을 때랑 두 번 막혔을 때 이게 이제 데미지가 같은 거예요. 내가 컷킥을 한 대 맞췄을 때 육십 몇을 뺐는데, 근데 내가 두 번 막히면 삼십삼씩 두 번 들어오니까 육십육이 다는 거죠, 내 체력이. 그렇기 때문에 컷킥을 내가 맞춰도 두 번 이상 막히면 오히려 내가 손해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컷킥을 이제 써서 맞출 확률은 막힐 확률보다 훨씬 낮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띄우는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맞추기 어려운 게 또 철권이기 때문에 어, 맞추고 싶은 이런 마음 같은 건 좀 이해하지만 막혔을 때 리스크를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컷킥이 막히고 내가 확정타를 맞는 거, 이거를 delay catch라고 합니다. delay catch를 당하기 때문에 어, 너무 띄우는 기술을 난사하지 말고 적당히 여러가지 어, 막히고 확정타가 들어오지 않는 기술, 뭐 원투라던가 뭐 왼어퍼라던가 이런 짠발, 이런 좀 짠 기술, 이런 걸 짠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런 짠 기술들을 좀 활용을 하다가 중요할 때 한 방씩 나와주는 게 바로 컷킥이라던가 뭐 더블 어퍼 같은 이런 기술들이 되겠죠. 일단은 컷킥 같은 경우는 막히고 삼십삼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기술 중에는 이런 기술도 있습니다. 자, 샤힌의 기상어퍼, 마신권이라고 하는데 이 마신권 막히고 오히려 내가 뜹니다. 막혔을 때 내가 떠요. 나는 상대방한테 콤보를 넣고 싶어서 기술을 썼는데 막히면 오히려 내가 떠서 내 체력이 저렇게 많이 빠집니다. 이러한 기술도 많이 난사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강의 영상, 콤보 시동기를 너무 많이 쓰지 말자. 중요할 때만 한 번씩 상대방이 이 기술을 잊었을 때쯤에 한 번쯤 질러주자 라는 게 오늘의 강의 주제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의 영상 짧게 이번 주에도 철권 강의 영상을 해봤네요. 강의 끝!